오늘 여러분이 진짜 이 동사 딱 하나만 안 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오늘은 동사를 절대 절대 쓰지 않을 거예요. 하나의 영어 문장이 완성이 되려면 I am이 됐든 I 동사가 됐든 둘 중에 하나를 골랐으면 되거든요. I am 이 뒤에는 동사 하나만 제외하고 그냥 아무거나 다 쓰시면 되는 거예요. 사전에 검색하셨을 때 뭐뭐 하다, 뭐뭐 한다, 다로 끝나는 단어가 백 퍼센트 동사예요. 그런데 이 동사에 ing가 붙어버리잖아요. 그러면은 더 이상 동사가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smoking, drinking, driving 이거는 동사가 아니에요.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동사가 아닌 거는 I am이 됐든 I will be가 됐든 I'm gonna be가 됐든 I wanna be, I used to be, I was 이런 거 뒤에다가 무조건 무조건 써주셔야 돼요. 이렇게 여러분 머리를 정리하셔야 돼요. 이렇게 구분을 할 줄 아시면 여러분 영어가 정말로 정말로 확 편해질 거예요. 여러분이 만약에 아 뻘쭘해, 민망해 라는 단어를 알게 됐어요. 그러면은 embarrassed 라는 단어거든요. 느껴지는 피부로 느껴지는 감정의 단어잖아요. 이게 동사가 아닌 거예요. 뻘쭘한, 민망한, 뭐뭐하다로 끝나는 단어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분 머릿속에는 I am이 됐든 시제에 따라서 I will be가 됐든 I was가 됐든 무조건 무조건 비동사가 있어야 돼요. 무조건. 그래서 embarrassed, I'm embarrassed. 나 지금 민망해, 뻘쭘해. 우리는 오늘 동사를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쓰지 않을 거예요. Driving 이거 동사예요, 아니에요? 동사 아니에요. ing가 붙은 건 절대 절대 동사가 아니에요. Driving 운전 중인. I am driving. 나 지금 운전 중이야. 이런 뜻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. 하나의 영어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. I am with James. With라는 거는 전치사죠. 동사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I am 이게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. 미래로 가면 I will 인데 이 will 뒤에 I am 이 am이라는 게 스펠링만 be로 변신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I will be 동사를 빼고 다 였다가 쓸 수 있는 거죠. 똑같이. 왜? 이 be라는 거는 am이랑 똑같은 논리니까. 그러면 I am embarrassed. 나 민망해, 뻘쭘해. I'm embarrassed. 그쵸? 나 민망할 것 같아. 민망할 거야 미래에. 그러면은 I will am에서 스펠링만 be로 바꿔주고 embarrassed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I'll be embarrassed. I'll be embarrassed. I, I will be embarrassed. 나는 민망할 거야. 나 지금 운전 중이야. 지금 I'm driving. ing가 붙으면 더 이상 동사가 아니니까 동사가 아닌 건 무조건 같이 비동사는 같이 써주는 거예요. 그러면 미래에 나 이따가 운전하고 있을 거야. 운전 중일 거야. 이것도 비동사가 무조건 필요하죠. I will be driving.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. I'm with James. 나 제임스랑 지금 같이 있어. 그런데 친구가 너 이따가 저녁에 누구랑 같이 있을 것 같아? 그러면은 나는 미래에 제임스랑 같이 있을 거야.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말은 전치사예요. 지금 with, 누구누구랑 같이. 그러면 이 문장이 완성되려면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am이 됐든 be가 됐든 뭐가 필요해요. I will be with James. 나 제임스랑 같이 있을 거야. 나는 행복해질 거야. I will be happy. Happy가 행복한 동사가 아니니까 무조건 be를 넣어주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 나는 거기 있을 거야. 거기 영어로 뭐죠? 거기? There. I will be there with James. 나 거기 제임스랑 같이 있을 거야. 성공적인, 성공적인 느껴지는 단어죠? Successful, successful. I will be successful. 나는 성공할 거야. 이해되시나요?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be를 넣어준 거예요. Successful. 동사가 아니에요. 나 저기 밑에 차에 있을게. 차 안에 있을게. 어디 어디 안에. 전치사 in. 이것도 동사가 아니니까 무조건 비동사가 같이 가져야 되는 거예요. I will be in a car. 나 차에 있을게. 이해되시나요, 여러분? 선생님 영어로 뭐죠? Teacher. 선생님이 동사인가요? 아니죠. 명사라고 하죠. 명사. 어떤 사람, 사물. 동사가 아니네. 그럼 무조건 비동사가 있어야겠네. I will be a teacher. 나는 선생님이 될 거야. 이런 식으로 동사를 뺀 나머지는 무조건 무조건 비동사랑 함께 간다. 과거도 다 똑같아요. I was. Am이 과거로 변하면 I was로 변하는 거예요. Am이랑 was랑 미래의 be라고 말 표현을 하잖아요. 이 뒤에 쓸 수 있는 거는 동사 딱 하나만 빼고 다 똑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. 시제만 달라진 거예요. 나 아까 운전하는 중이었어. I was driving. 나 술 먹고 있었어. I was drinking. 나 아까 제임스랑 얘기 중이었어. I was talking. 오케이. I was talk 하면 맞아요? 틀려요? 틀렸죠? Talk이라는 단어는 얘기하다, 동사예요. 그러니까 이 비동사를 빼고 I talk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I was 하고 talk 뒤에 ing가 붙었으니까 더 이상 동사가 아니니까 동사가 아니니까 I was가 필요한 거라고요.
I was talking to James. 제임스랑 얘기 중이었어. 나 제임스랑 같이 있었어. 같이 있는 with 전치사잖아요. 동사 아니니까 I was with James. 무조건 무조건 was가 됐든 am이 됐든 be가 됐든 무조건 뭐, 무언가가 필요한 거예요. 동사가 아닌 걸 쓰려면. 나는 호구였어. Push over. 누군가가 옆에서 push하는 거예요. 야, 이렇게 해봐, 이렇게 해봐. 그러면은 내가 밀려서 over 넘어가는 거지. 한마디로 그 말에 휩쓸려서 내가 홀, 홀라당 넘어가는 거예요. 명사잖아요. 그러니까 또 I was가 필요한 거고, 미래로 내가 명사를 표현하고 싶어. 그러면은 이 was라는 게 will be, be로 스펠링만 바뀌는 거죠. 지금 나는 호구야. 지금이라고 하면은 스펠링이 I am으로 바뀌는 거고, 뒤에 쓸 수 있는 거는 동사 하나만 빼고 다 똑같아요. 나 무엇 무엇이 되고 싶어. I wanna be. 이제 이해가 되세요? I wanna be study. 이거 맞는 문장이에요? 틀린 문장이에요? 백 퍼센트 틀렸죠. 왜? study는 공부하다잖아요. 동사예요, 동사. 동사랑 이 비동사랑 함께 무조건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I wanna be 실수로, 실수로라도 I wanna be라고 내뱉었잖아요. 그러면은 동사는 무조건 쓸 수 없는 거예요. 무조건 딴 걸 써야 돼. 이렇게 여러분 머리를 정리하셔야 돼요. I wanna be a teacher. I wanna be with you. 나 너랑 같이 있고 싶어. I wanna be here. I wanna be there. 여기 있고 싶어. 거기 있고 싶어. Here, there. 동사가 아니니까 I wanna be. 예전에 많이 그러곤 했었지. I used to be. 이제 여러분 눈에 딱 들어오죠. 무엇을 써야 영어 문장이 완성이 되는지. I used to be a pushover. 나는 옛날에 진짜 잘 속는 바보 같았었어. 한때 많이 그랬었, 그랬었지 라는 영어 표현은 I used to예요. 그래서 I used to 동사를 쓰잖아요. 그러면은 I used to study with James. 제임스랑 공부를 한때 많이 하곤 했었지. 동사를 하곤 했었지. 이렇게 되는 거고, I used to be가 들어가면 이 동사를 제외한 모든 거를 쓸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이렇게 구분을 할 줄 아시면 여러분 영어가 정말로 정말로 확 편해질 거예요. 이러한 기초를 하시고 그 다음에 원어민이 많이 쓰는 영어 표현, 그 다음에 이걸 보시는 거예요. 자, 여러분 이제 원어민이 많이 쓰는 영어 표현 제가 알려드려 볼게요. 전치사 표현을 제가 한번 모아봤어요. Are you with me? Are you with me? 너 나와 함께 있니? 여기서 여러분이 이 문장을 봤을 때 기초 문법적으로 딱 이해가 돼야 돼요. Are you? You are, I am. 어? 이런 게 나왔네? 그러면 뒤에 동사 하나만 빼고 다 쓸 수 있다고 했네? 확인해 보세요. Are you with me? 전치사. 제 말이 맞죠?
이렇게 이해를 해야 응용이 가능한 거예요. Are you with me 하면은 너 지금 나와 함께야 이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나와 함께니 그 말이에요. 즉 내 말에 동의해. 이러한 뜻으로 정말 정말 원어민들이 많이 써요. 또는 다른 상황에서는 내 말 잘 듣고 있어? 내 말 잘 따라오고 있어? 내가 하는 말과 함께 따라오고 있어? 이해돼? 이러한 뉘앙스로도 사용을 해요. 그래서 Are you with me? 너 내 말에 동의해? You with me on this? 이거에 대해서 내 말에 동의해? 도 되고 Are you with me? 내 말 이해돼? 나 잘 따라오고 있지? 잘 듣고 있지? 이렇게 표현이 어, 완성돼요. 자, 여러분이 어떤 고마운 사람한테 작은 선물을 샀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빌딩을 관리하시는 아저씨가 너무 잘해주셔서 가, 간혹 가다가 커피를 사드리는데 제가 커피를 딱 한 잔 사고 이거 드세요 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. 그런데 영어에서는 이거 드세요 라던가 이거 널 위해 내가 사왔어 라던가 이런 표현을 안 해요. 그냥 This is for you. This is for you. 여기서도 this is 비동사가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동사예요? 아니지. 비동사 뒤에 동사를 어떻게 써? 절대 못 써요. 그러니까 this is for you. 전치사가 나왔네. Are you with me? This is for you. 이거 당신 거예요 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이거 제가 사왔어요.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this is for you. 이거 너 거야. 널 위한 거야. 한번 이렇게 해봐. 그 표현이에요. 이 영어 표현도 굉장히 어, 많이 사용을 해요. 다음으로 누군가가 나를 어떤 상태로 막 만드는 거 있잖아요. 와, 얘 진짜 나 짜증나게 한다. 얘 진짜 나를 미치게 만들어 할 때 만들다, make라는 단어도 많이 쓰는데 사실 drive, 운전해서 나를 막 어느 방향으로 이끌고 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방향이 어떤 감정의 상태로 이끌고 가는 거지. 그래서 she's driving me crazy 이런 말 되게 많이 해요. She's driving me crazy. 얘는 나를 정말 미치게 만들어. 여기서도 여러분 기초 문법적으로 파악을 해보세요. She is driving. She is drive 라고 했어요? driving이라고 했어요? She is driving. ing가 붙었잖아요. 이거는 백 퍼센트 무조건 들어맞는 규칙이에요. 외우셔야 돼요, 여러분. She is driving me crazy. 나를 정말 정말 미치게 만들어. 전치사 표현 더 조금 더 알려드리자면 I'm so into 명사. I am so into 어디 어디에 푹 빠져 있다라는 표현이에요. I'm so into K-pop. 나는 요즘 K-팝에 푹 빠져 있어. 여러분이 지금 기본 논리가 눈에 다 들어오고 이해를 하면서 이 영어 표현을 배우고 있으니까 시제별로 응용이 아무렇게나 가능한 거예요. 나 어렸을 때, 과거잖아요. 어렸을 때 K-팝에 푹 빠져 있었어. I was so into K-pop. I am에서 was로만 바꿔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out of 명사를 쓰면은 무엇 무엇이 다 떨어진 상태를 뜻하거든요. 그래서 out of gas. 기름 다 떨어졌다. We are out of gas. We are 비동사 썼죠.
I'm out of gas. We are out of gas. We will be out of gas. I was out of gas. 이런 식으로 영어 표현을 그냥 통 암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응용이 가능하다고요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일관되게 항상 기초 공부하세요. 기초 공부하세요. 영화 보면서 공부하는 거 다 좋은데 무조건 기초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보세요. I have been working my ass off. 나는 엉덩이가 닳아 없어질 때까지 열심히 일해오고 있어. 여러분, I have been, 이 have been 자체도 비동사예요, 여러분. 그냥 I am, you are, I will be 처럼 똑같은 비동사라고요. 이 뒤에 내가 뭘 썼어요? I have been working, ing를 또 붙였잖아요. 왜? 비동사 뒤에는 무조건 ing가 있어야 되니까. I have been working my ass off. 내 엉덩이가 닳아 없어질 때까지, 한마디로 쇠 빠지도록 정말 열심히 일을 해오고 있어 라는 표현이에요. 저는 늘 여러분께 진심을 다해서 말씀드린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잠깐 잠깐 버스 안에서 영어 표현 몇 개 그냥 따라 말해보고 그러면 다음날 다 까먹잖아요, 여러분. 이렇게 아주 쉬운 논리 정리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영어 표현을 보시든 뭘 하든 상관이 없어요. 이 기초만 딱 잡아놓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방향으로 나아가시라고요. 인생에서 기초가 없이 무엇이 되는 게 있을까요? 여러분, listening도 마찬가지예요. 아는 만큼 들리는 거예요. 이거를 백 번, 이백 번, 삼백 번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따라 말하고 그냥 듣는다고 그게 다 이해가 될 것 같죠? 절대 아니에요. 일 년, 이 년 동안 하루 열두 시간씩 계속 미친 듯이 들으면 가능할지도 몰라요. 근데 나 같으면 그 시간에 기초 공부를 하고 그 스크립트 있잖아요. 스크립트에 나오는 모르는 단어 외우고 그 다음에 그냥 들어보겠어. 그럼 들리거든요. 무슨 매직 같은 방법이 없냐? 무슨 뭐 하루에 몇십 분만 하면 되지 않냐? 절대 절대 never ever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그런 식으로는 안 돼요. 그러니까 기초 공부하시고 돌아가려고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